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프스윙 클리닉의 스윙연구가 황진욱입니다. 오늘도 짧지만 정말 굵은 내용 하나 알려드릴게요. 농담 아니고 여러분들 우리나라의 유튜브에 뭐 내놓으라 하는 레슨 프로들 아니면은 전 세계의 뭐 top class, 뭐 top 10위 안에 드는 레슨 프로들, 타이거 우즈의 스승, 뭐 그런 레슨들 보면은 다 골프 레슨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알려드린 내용 정말 그런 레슨 프로들이 우리한테, 우리 같은 아마추어한테 이런 내용을 가르쳐 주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항상 제가 프로들 비판을 하거나 이렇게 얘기하면 네가 무슨 네 주제에 너는 라이센스도 없고 아마추어인데 니나 라이센스나 따고 뭐 필드에서 뭐 프로 자격증이나 먼저 따야지 이렇게 하는데, 프로 자격증은 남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따는 자격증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릴 내용 자체도 저는 프로 자격증은 포기를 하고 저는 돈이 없어서 못해요. 프로 자격증 나가려면 필드에 나가야 되고 돈을 수억을 써야 되는, 저는 그런 돈 없습니다. 그래서 프로는 포기했지만 그 대신 다른 운동들을 많이 해요. 춤은 뭐 프로였고 골프도 13년 넘게 하고 있고, 그렇다고 저는 일반 아마추어처럼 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운동을 전부 다 투어 프로 이상을 합니다. 그리고 테니스도 테린이지만 지금 한 4년째 하고 있고 구력 40년, 50년 되는 분들한테 뻥뻥 치면서 정말 그냥 그분들이 못 도와줄 정도로 공을 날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운동을 제가 프로에 도전을 하거나 아니면 프로에 뭔가 점수를 잘 내는 그거를 하는 그 노력이나 시간, 돈을 다른 곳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다양한 운동을 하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운동, 우리 같은 아마추어 몸치들이 어떻게 하면 어떻게 운동을 잘하는지를 자꾸 깨달으려고 노력을 하고 거기에 투자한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개념을 제가 요즘에 하는 테니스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일단은 골프에서 여러분들 그런 얘기 많이 듣죠. 프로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그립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결국엔 어드레스잖아요. 어드레스 자체에 그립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들 많이 합니다. 어드레스만 잘 잡아도 골프에 반은 먹고 들어간다. 80% 이상은 뭐 공이 잘 날아간다. 어드레스만 잘 써야 된다. 뭐 박세리 프로님도 레슨할 때 보면 어드레스만 잘 서도 이미 다 끝났다. 골프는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어드레스 잘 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드레스 뭐예요? 어드레스 그냥 똑바로 서고 라인만 딱딱 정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골프채를 놓고 이 골프채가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로 가서 그립만 여기 V 이렇게 그립만 잘 잡으면 어드레스 잘 잡은 거 아닌가? 뭐 그거 말고 뭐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아까 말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top class들의 어드레스에 관한 레슨을 다 보지만 이거 말고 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드레스 내용을 모르는 거 아닙니다. 근데 이 어드레스를 잘 잡으라는 게 단순히 모양만 잘 잡으라는 게 아닙니다. 이 모양만 따라 한다라고 아마추어는 절대 프로들의 어드레스를 잡을 수가 없어요. 왜냐? 개념이 달라요. 개념. 그래서 이 개념이 골프하는 골프 프로들은 여러분한테 못 알려줍니다. 근데 저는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 아까 말한 저는 다른 운동에서 이런 것들을 또 깨닫는 게 많아서. 그래서 왜 테니스를 하냐면, 골프는 어드레스 이제 잡고 우리가 골프를 배우면은 처음에 듣는 단어가 뭐예요? 어드레스 다음에 이제 스윙을 시작해야 되죠. 그러면 이제 스윙을 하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스윙을 가겠죠. 이거를 우리는 어떤 단어로 들어요? 처음에 백스윙이라고 듣습니다. 그러면 백스윙이란 단어를 듣자마자 우리 머릿속에 이제 각인이 돼요. 뭐냐? 우리는 영어를 잘 몰라도 백이란 단어를 들으면 그냥 바로 느낌이 옵니다. 백, 뒤에. 맞잖아요. 백, 스윙, 뭐 뒤로 쪽으로. 그러면 우리가 듣는 백스윙은 그냥 오른쪽 뒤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공을 치고 왼쪽으로 한다. 피니시. 그러면 당연히 뒤로 갔으니까 이제 앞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프에 들어와서 처음에 듣는 단어가 백스윙이기 때문에 백스윙을 하면 오른쪽 뒤로, 그 다음에 이제 팔로스루 피니시, 그러면 왼쪽 앞으로 요렇게 이제 갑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100억짜리 레슨의 방향이 틀렸다. 우리는 어드레스에 서서 백스윙을 이렇게 들면 오른쪽 뒤라고 생각하는데 프로들은 여기가 오른쪽 뒤가 아니다. 여기가 오른쪽 앞이다. 그리고 여기가 왼쪽 뒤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 100억짜리 레슨에 이것 때문에 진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아져서 저한테 카톡도 오고 개인적으로 봐도 저한테 정말 고맙다. 그 내용 그 하나만으로도 진짜 100돌이가 80타 이렇게 넘어오고 싱글도 하신 분도 있고 그래서 그 내용이 진짜 도움이 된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그 내용에 연결돼서 이제 어드레스로 넘어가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가 아까 말한 우리 아마추어는 절대 프로의 어드레스를 못 잡는 것 자체가 어드레스의 개념도 아까 말한 그냥 골프 레슨은 단순하게 똑바로 섰죠. 똑바로 서서 이렇게 골프 클럽을 놓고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게 뭐예요? 이 골프 그립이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 왼쪽 허벅지로 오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그립을 잡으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골프 클럽을 놓고 이 그립이 왼쪽 허벅지로 오라는 이것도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그냥 맹목적으로 그냥 들어요. 처음에 듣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누구한테 가르칠 수 있습니다. 너 초보 테린이고, 골린이고 왔다. 그럼 놓고 왼쪽 허벅지 가라. 여러분들이 이 왼쪽 허벅지로 가는 이유 자체를 모르는데, 정확한 개념을 모르는데 여러분들도 그냥 듣고 남을 가르칠 수가 있어요. 그게 과연 정말 맞는 거냐 이거죠. 그래서 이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도 여기서부터 이미 아마추어는 절대 골프를 프로 레벨로 못 올라가게 이미 처음에 어드레스부터 엉망으로 잡게 만듭니다, 프로들이. 그래서 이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의 의미가 뭐냐면 여기서 아까 말한 100억짜리 레슨의 방향과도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아까 말한 백스윙이라고 들으면 그냥 백스윙 오른쪽 뒤, 팔로스루 왼쪽 앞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백스윙 공을 친다라고 생각하면은 뒤에서 앞으로 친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제가 테니스랑 이제 연결을 하는 게 뭐냐면, 테니스도 이렇게 잡았을 때 백스윙 하죠. 그럼 뒤에서 앞으로 칩니다. 그러면 테니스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쪽에서 뒤로 뺐다가 앞으로 치는 거를 포핸드라고 그래요. 포어핸드. 손을 앞으로 보낸다. 포어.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치는 거를 포어핸드라고 합니다. 내가 그냥 이쪽을 보고 오른쪽 뒤로 뺐다가 앞으로 치니까. 그럼 내가 여기를 보고 뒤로 빼죠. 그럼 이건 백스윙이겠죠. 근데 골프는 이거밖에 없지만 테니스는 이제 어떻게 돼요? 백핸드도 칩니다. 이쪽으로 치는 거는 포핸드라고 하고 이쪽으로 치는 건 백핸드라고 해요. 근데 신기하죠? 이걸 왜 백핸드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쪽은 포핸드, 이쪽은 백핸드. 왜 이쪽은 백핸드라고 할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의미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리고 테니스 치는 사람들도 이 의미를 알면 조금 더 테니스를 잘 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여러 가지 다양한 운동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골프 하나만 하면 이런 것들 평생 못 알아요. 자기 스스로도 모르고 남을 가르칠 수도 없습니다. 뭐냐면 분명히 오른쪽으로 가면 백핸드 뒤로 가죠. 그러면 내가 생각해보면 뒤가 어디에? 우리가 생각하는 뒤는 오른쪽 뒤죠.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앞뒤를 결정을 하면은 오른쪽 뒤, 등 뒤를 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 몸 앞을 앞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포핸드를 친다고 생각하면 뒤로 가죠. 그러면 등 뒤로 갔으니까 이건 백스윙이고 앞으로 나가니까 포핸드라고 하죠. 내 몸의 방향을 기준으로 내가 등 뒤로 보내면 백스윙이고 앞으로 보내면은 뭐 팔로스루 피니시가 되겠죠. 근데 신기합니다. 이 상태에서 백핸드를 치죠. 근데 백핸드를 치더라도 내 몸은 어딜 보고 있어요? 여긴 앞을 보고 있죠. 그죠? 그리고 뒤로 뺐다가 앞으로 보내죠. 그러면은 내 몸을 기준으로 이쪽으로 쳐도 뒤로 보냈다 앞으로 보내고 이쪽으로 쳐도 뒤로 보냈다 앞으로 보냅니다. 근데 왜 테니스는 용어 자체가 이쪽을 포핸드라고 이쪽을 왜 백핸드라고 하느냐? 여기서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로 넘어가요. 이거 진짜 멤버십에 올려드리고 싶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진짜 골프로 고생하는 거 아니까 일반 영상으로 이걸 풀어드립니다. 이 포어와 백의 기준은 내 몸의 기준이 아니에요. 내가 어디로 스윙을 할 거냐에 대한 기준이에요. 그래서 이 오른쪽을 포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뒤에서 정말 그냥 말 그대로 뒤에서 앞으로 칩니다. 뒤에서 앞으로 쳐요.
근데 이쪽을 왜 백핸드라고 하냐면 분명히 내 몸은 앞을 보고 있지만 이거는 그냥 뒤에서 앞으로 치는 게 아니고 앞에서 뒤로 친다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백핸드예요. 그래서 이걸 정말 뭐 설명을 하면은 또 이걸 가지고 많이 설명을 하고 있지만 대전제로 가장 큰 차이점을 이제 얘기하면은 포핸드는 내 몸이 항상 앞에서 뒤에서 앞으로만 칩니다. 그래서 포핸드 쪽은 내가 이렇게 치기는 너무 어려워요. 물론 이렇게 억지로는 칠 수 있지만 이렇게 등을 진 상태에서 이렇게는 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핸드는 항상 앞을 보고 뒤에서 앞으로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골프도 마찬가지고 그냥 뒤에서 백스윙하고 앞으로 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골프 이 스윙을 포핸드랑 비슷하게 치는 거예요. 근데 프로들은 골프를 백핸드로 칩니다. 그리고 이제 멤버십에 제가 테니스 이제 왼손으로 백핸드 하는 것도 올려놨고 여러분들이 멤버십을 보면 조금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지만 뭐 제일 제일 큰 거는 오늘 다 알려드린다라고 했으니까 왜 백핸드로 치냐면 이 백핸드의 개념이 뭐냐면 아까 포핸드는 내가 이렇게 서서 포핸드는 치기 어렵다라고 했죠. 근데 잘 보세요. 왜 이쪽을 백핸드라고 하냐면 백핸드는 이렇게 칠 수 있어요. 등 뒤에 있다가 이렇게 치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백핸드예요. 백이란 단어가 뒤라는 단어도 있지만 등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용어 자체에 우리가 사과라는 용어 자체에 우리가 사과합니다라는 그런 것도 있지만 사과, 애플이란 그런 의미도 있죠. 두 가지, 세 가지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백이란 단어는 내가 뒤라는 의미도 있지만 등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등과 뒤를 동일시해요. 그래서 포핸드는 등을 지고 이렇게는 못 칩니다. 그지? 그렇지만 백핸드는 등을 지고 뒤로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백핸드는 뒤로 치는 거예요. 내가 몸을 앞으로 보고 있지만 이 상태에서 뒤로 치는 겁니다. 그래서 테니스는 이쪽은 앞으로 치고 이쪽은 뒤로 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탁구도 있죠. 탁구도 이쪽은 포, 드라이브, 이쪽은 백핸드라고 하죠. 그래서 탁구 배우면 따다다다다다 백핸드부터 배우잖아요. 그래서 분명히 몸은 앞에 보고 있지만 내가 등을 지고 등을 쪽으로 뒤로 스윙을 하는 거는 백핸드. 그리고 앞을, 내 몸을 앞으로 보고 앞으로 치는 건 포어핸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까 말한 이거를 지구상에 있는 어떤 골프 프로도 어드레스가 그렇게 중요하다, 어드레스만 잘 잡아도 골프가 잘 된다라고 하지만 그 사람들이 우리한테 안 가르쳐주는 가장 큰 거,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 이 간단한 이거조차도 여러분들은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를 포어핸드로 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똑바로 놓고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를 내가 백스윙이 오른쪽 뒤니까 왼쪽이 앞이니까 앞으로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개념이냐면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가 이렇게 똑바로 서서 왼쪽으로 살짝 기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테니스를 치고 포핸드를 이렇게 잡았는데 살짝 앞으로 기울이는 이런 어드레스를 잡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공 날라오면 어떡하겠어요? 앞으로 기울였으니까 그냥 앞으로 때려야겠죠. 그런 식의 스윙을 하는 겁니다. 근데 프로들의 왼쪽 허벅지 이 어드레스는 뒤에, 오른쪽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왼쪽 허벅지를 하는 게 아닙니다. 골프도 백핸드를 치기 위해서 뒤에서 앞이 아닌 앞에서 뒤로 치기 위해서 이 그립을 왼쪽 허벅지 이쪽으로 보내놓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는 백핸드로 치는 겁니다. 포핸드로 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단순하게 이 그립을 왼쪽 앞으로 보낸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그냥 공을 칠게요. 그럼 이렇게 치겠죠. 그리고 백핸드를 칠 겁니다. 저는 왼손을 잡고 아까 말한 포핸드는 그냥 몸만 돌려서 앞으로 이렇게 칠 수가 있어요. 근데 백핸드는 기본적으로 등을 쥐고 뒤로 치는 겁니다. 뒤로 쳐요. 그래서 저는 백핸드를 치기 위해서 오른손이 아닌 왼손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왼손도 그냥 이쪽으로 앞으로 날리는 게 아닌 저는 뒤로 친다라고 했어요. 뒤로. 그래서 이렇게 똑바로 있으면 뒤로 치는 게 잘 안 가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뒤로 치기 위해서 그립이 약간 내가 이미 뒤쪽으로 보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야지 뒤로 보내기가 쉬워요. 그러기 때문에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를 앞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닌 뒤로 치기 위해서 왼쪽 허벅지로 어드레스로 잡는 겁니다. 이거 가르쳐주는 사람 지구상에 어느 누가라도 있는지 보세요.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립 잡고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 이렇게 야 끝! 이런 거 가르쳐놓고 어드레스가 중요하다네. 그러니까 우리가 골프를 못하는 거예요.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는 여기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골프 프로들은 어느 연습을 많이 하냐면 오른손 한 손으로 이렇게 두고 이렇게 치는 연습보다 더 많이 하는 게 이렇게 잡고, 제가 왼쪽 엘보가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오른쪽 엘보가 왔을 때는 골프 칠 때 문제가 없었어요. 테니스 엘보랑 골프 엘보랑 다르기 때문에, 테니스 엘보는 바깥쪽이고 골프 엘보 안쪽이기 때문에 오른손이 엘보가 테니스 바깥쪽에 왔을 때도 골프 스윙은 문제없이 쳤습니다. 그냥 오른손은 안쪽만 사용하면 되니까. 근데 왼팔에 테니스 엘보가 오니까 골프랑 테니스랑 둘 다 동시에 못 쳐요. 왜냐? 골프랑 테니스랑 왼손, 왼팔, 특히 골프는 왼팔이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동일시가 되는 거예요. 테니스도 왼팔은 백핸드, 골프도 왼팔은 백핸드이기 때문에 테니스 엘보가 바깥에 오니까 골프 엘보도 동시에 오는 거예요. 못 치는 거예요. 그래서 골프 프로들은 이 오른손으로 이렇게 치는 것보다 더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왼손 한 손으로 아야야야야야야 이렇게 훨씬 더 많이 연습합니다. 여러분들 실제 인도어 보세요. 인도에서 프로들이 레슨을 쫙 다 해요. 회원님 힘 빼세요. 제발 힘 빼세요. 뭘 그렇게 세게 칩니까? 그냥 툭 치면 되는데, 그렇게 레슨을 다 하고 나서 자기들이 무슨 연습을 하는지 보세요. 자기들도 물론 그냥 정확하게 치고 뭔가 스윙을 고치거나 집중을 할 땐 양손으로 이렇게 잡고 굉장히 신중하게 하지만, 그냥 툭툭 뭔가 몸 푼다라고 생각하면은 골프 프로들은 이렇게 몸 안 풉니다. 골프 프로들이 몸 풀 때 그냥 툭툭 칠 때는 항상 왼손으로 이렇게 풀어요. 백핸드 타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아마추어가 어드레스를 아무리 잡고 아무리 골프를 연습을 해도 절대 프로가 못 되는 거는, 어드레스를 아마추어들은 오른손으로 앞으로 핸드 퍼스트, 왼쪽 허벅지를 하고, 프로들은 왼손 뒤로 치기 위해서 왼쪽 허벅지를 합니다. 그래서 프로들은 요거예요. 골프 프로들은 평생 골프를 왼손 백핸드로 한 거예요. 이렇게 툭툭 이렇게 보내고 왼손 백핸드로 툭 잘 치는데, 아마추어들은 우리 골은 이 타법만 익히면 되는데 우리 아마추어는 요것만 한 거예요. 앞으로만 때리는 거예요. 그 차이가 결국에는 아마추어가 골프를 절대 프로가 못 되는 근본 이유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등지고 쳐라, 등지고 팔만 보내라, 한시 방향으로 던져라, 그렇게 그걸 하라는 겁니다. 특히 그거 가지고 하시는 분 있죠. 무슨 석, 그 다음에 마이크 벤더 제자, 그분이 왼손잡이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뭘 개발했어요? 테니스 채까지, 테니스 채에 뭐 테니스 채 같은 거에 그립까지, 골프 그립이 끼워서 여기 면에 있는 그것까지 뭐 자기가 해가지고 그것까지 팔고 있잖아요. 뭐 왼손잡이가 오른손잡이는 이쪽이 포핸드고 이쪽이 백핸드지만 왼손잡이는 이쪽이 백핸드예요. 이쪽이 포핸드입니다. 그러니까 왼손잡이가 테니스 채를 들고 왼손으로 포핸드를 백핸드를 치는 거예요. 뭐 이렇게 툭 치면 날아가고 백핸드를 어디로 쳐야 돼요? 이쪽으로 칩니까? 아니죠. 여기로 쳐야 되죠. 이쪽 방향이 어디예요? 한시 방향인 거예요. 한시 방향으로 던져라. 그리고 한시 방향으로 팔을 던지기 전에 몸을 돌린다. 그러면 등을 지고 백으로 뒤로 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몸을 닫아두고 등지고 팔만 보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연결이 되지만 그렇게 뭐 몇 년 동안 주구장창 이걸 올려도 이 개념 하나 설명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골프 프로들은 다른 운동을 안 해봐서 그래요. 다른 운동 여러 가지 많이 해보면은 아, 이런 운동을 이렇게 가르치거나 다른 운동에서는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가르치네. 그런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처럼 아마추어 몸치 그런 것들을 모르는 사람한테 설명할 수 있지만 골프 프로들은 그냥 평생을 이거밖에 안 했으니까, 공만 치는 거 제자리에서 요거밖에 안 했으니까 이런 설명을 못 하는 겁니다. 자기가 그렇게 하더라도. 아시겠죠? 그래서 어드레스 다 또 짧게 찍으려 했는데 하다 보니까 또 비판이 넘어가고 또 그러네요. 이 비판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가르쳐 주고 뭐 레슨 프로 대단하니 뭐 이것만 하고 프로 땄어요. 이것만 하면은 뭐 싱글 하니까 이번만 하면은 뭐 이거 믿고 따라하세요. 그렇게 얘기하면 뭐래. 이런 것도 안 가르쳐 줬는데 뭘 믿고 따라합니까? 어쨌든 여러분들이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는 이렇게 잡아서 그냥 포핸드로 치는 겁니다. 프로들의 왼쪽 허벅지 어드레스는 백핸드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차이가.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프 채 들지 말고 뭐 다이소에 5,000원짜리 테니스 채를 사서 요렇게 해보세요. 공 뭐 테니스 공 없으면 뭐 골프 공으로 치면 되고, 이쪽으로 써서 포핸드라고 생각하고 요렇게 땅 치는 타법과 왼손으로 들고 백핸드라고 생각하고 땅 치는 타법과 어느 게 등을 지고 팔을 휘두르고 한시 방향으로 헤드를 던지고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냥 다이소에 진짜 그냥 테니스 채 사가지고 그냥 공 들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바로 이해가 다 가요. 그리고 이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우리나라뿐만 아닌 전 세계의 골프 프로들 아무도 없습니다. 타이거 우즈 스승도 이런 거 안 가르쳐줍니다. 여러분들한테. 레슨 이런 건 다 올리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 가르쳐 드렸으니까 여기서 이제 좀 더 자세한 거, 백핸드를 치는 방법, 이렇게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은 제가 멤버십에 또 많이 올려놨어요. 그래서 멤버십 회원분들은 이미 왼손 백핸드 타법으로 이렇게 굉장히 좋아지신 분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저는 항상 잔머리가 잘 돌아와서 또 어느 순간인가 떠오르면 그걸 또 멤버십에 또 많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배우는 어드레스 자체, 그렇게 프로들이 중요하던 이 어드레스 자체도 여러분들은 엉터리로 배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를 이렇게 잡는 거를 요렇게 왼쪽 허벅지만 하더라도 이미 잘 칠 수 있는 어드레스를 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프로들은 어드레스만 잘 잡아도 80% 이상은 먹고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냥 똑바로 보내면 되는데 이렇게 잡아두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막 이렇게 치는 게 아니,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보내도 공은 타겟으로 잘 날아가는데 어드레스 이렇게 잡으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개념으로 다시 어드레스 때부터 개념 하나를 바꿔서 진짜 농담 아니고 이것만 딱 잘 잡는다. 백돌이가 바로 싱글을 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 가르쳐 드렸으니까 이 개념을 통해서 이 어드레스를 다시 한번 자기한테 맞는, 그렇다고 무조건 백핸드 무조건 포핸드 이런 게 아닌 여러분들의 개념을 한번 잡아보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또 자세한 걸 알고 싶으면 멤버십 가입하시면 멤버십에 이제 좋은 내용 많이 이미 많이 올라가 있고 또 좋은 내용 많이 올려드릴 겁니다. 어쨌든 이런 내용을 정말 여러분들이 한번 어느 프로가, 지구상에 있는 어느 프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준 사람이 있는지 한번 리플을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